샬롬! 신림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예배의 시간을 기억하고 이 예배의 자리에 모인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해요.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예배할까요? 우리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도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치부 친구들이 모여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립니다. 즐겁게 부르는 찬송을 기쁘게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키가 자라는 것처럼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더 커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추운 겨울입니다. 감기 걸리지 않고 아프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도사님의 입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는 매일 그리고 매 순간 즐겁고 행복하기만 하면 좋겠지만 가끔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이 생기기도 하고 그로 인해 힘들기도 하지요. 그리고 또 뭐든지 잘하면 좋겠지만 실수를 하기도 해요. 어른들도 그러는걸요. 우리 모두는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 속에도 우리처럼 살아가는 한 사람이 나온대요. 하나님께서 오늘 그 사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신대요. 우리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보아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여기 두 사람이 있어요. 아브람과 그의 아내 사래예요. 뚜벅뚜벅 두 사람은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왜 가는 걸까요? 우리 두 사람을 따라가 보아요. 이곳은 아브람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에요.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죠. 아브람의 가족들과 친척들도 이곳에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너는 고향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고향을 떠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곳으로 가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아브람이 고향을 떠나는 것은 매우 두려운 일이었어요. 많은 용기가 필요했죠. 아브람은 생각했어요.
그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 보자. 뚜벅뚜벅. 아브람은 아내 사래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길을 떠났어요. 가는 동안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저벅저벅 긴 여정이었어요. 드디어 가나안이라는 땅에 들어갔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눈을 들어 주위의 땅을 보아라. 보이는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이 셀 수 없이 많아질 것이다. 아브람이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아브람과 사래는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브람이 말했어요. 하나님, 저는 이제 나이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직 자녀가 없습니다. 맞아요. 아브람과 사래는 아직 자녀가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하늘을 보아라. 하늘에 별이 얼마나 있느냐. 아브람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하늘에 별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또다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저 하늘의 별처럼 너를 통해 많은 자손이 있게 할 것이다. 아브람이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브람이 구십구 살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이제 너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하고 너의 아내 사래의 이름은 사라라고 하겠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사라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이죠. 그런데 사실 아브람과 사래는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우리에게는 아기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민족의 아버지, 어머니가 된다는 말이지? 이렇게 생각했죠. 그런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어요. 내년 이 시기에 너희가 아기가 있을 것이다. 그 아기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아브라함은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살이 되었고 사라의 나이가 구십 살이 되었어요. 아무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기를 낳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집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우와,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 이삭이 태어난 거예요. 아브라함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기를 주셨어요. 사라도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셔서 정말 기쁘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약속대로 이삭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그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갔어요. 아브라함은 때로는 두려웠고 때로는 믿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셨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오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실수를 하기도 했고 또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도 했어요. 두려워하기도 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아브라함을 지키셨어요. 아브라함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약속으로 아브라함을 이끌고 계셨던 거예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고 약속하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겠다고 말이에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큰 복은 이것이 아니었을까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말이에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럼 친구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복이에요. 와, 잘했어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복이에요. 잘했어요. 그럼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늘 함께 해주시며 큰 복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간 것처럼 우리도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큰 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만들기 교재 육 과를 펴보세요. 하나님과 함께 하늘의 별을 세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기억하나요? 하나님의 약속의 이야기가 담긴 별을 만들어 보고 우리와 약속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려보세요. 지난주 우리 친구들의 예배하는 모습 정말 멋졌어요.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의 예배하는 모습이나 활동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만나지 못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종이에 적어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는 건 어떨까요? 우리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